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만남은, 행복한 교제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입니다. 예수님과 코이노니아 하는 것이죠. 영생에 이르는 만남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을 친한 친구로 삼고 살아가는 삶은 정말 행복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의 코이노니아 교제가 신앙생활의 핵심이에요. 주님과 이 교제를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그러니까 성령은 코이노니아의 영이에요. 주님과 교제가 가능하도록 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성령은 벽을 허물고 친밀하게 만드는 영이세요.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죠. 결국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이 영성이 뛰어나서 예수님과 교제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아무런 능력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교제를 가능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인 되심을 믿고 고백할 수 있음을 감사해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 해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 모든 것이 은혜예요. 모든 것이.